네, 고맙습니다. 우씨.
기다리기 미안합니다.
네.
잠깐만요.
17번 좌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매해오신 항공권에 수화물이 포함이 안 되어 있으셔가지고 네, 구매하신 건 없으시죠?
아, 그래요? <laughs> 아, 이게 따로구나.
킬로그램당 요금이시고요.
네.
쿠알라룸푸르까지 14,500원이시거든요. 킬로그램당.
14,500원이요?
네, 한국으로 다시 오시나요?
오, 비싸네. 싱가포르 갔다가 올 거예요.
싱가포르에서 그러면 혹시 싱가포르 넘어가는 항공권 있으실까요?
네. 다 됐죠? 고맙습니다. 6시 50분 비행기입니다. 2시간 기다려야 됩니다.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까지 갈 거고요. 바틱에어라는 데를 끊었는데 웬일로 비행기가 좀 싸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수화물 가격이 결제가 안 돼 있고 좌석 지정도 안 돼 있네요. 일단 말레이시아에서 쿠알라룸푸르에서 2박하고 페낭 넘어가서 조지타운에서 3박 하고요. 그 다음에 싱가포르 갈 겁니다. 싱가포르 저희 딸이 유학을 가 있는데 집을 이사를 했다 그래가지고 집에도 한번 가보고, 또 싱가포르에 또 저희 도와주시는 분 한 분 계신데 그분도 좀 뵙고, 또 저희 애 엄마가 방학을 해가지고 여행 겸 겸사겸사 가고 있습니다. 도착하면 12시 정도? 난 12시 정도니까 점심 먹고 호텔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쿠알라룸푸르 도착해서 또 뵙겠습니다. 가자. 말레이시아 도착했습니다. 7시간 걸렸네요. 정확히 7시간 걸렸고, 아, 말레이시아. 치킨 먹자. 치킨에 콜라. 좀 부실한 것 같긴 하다. Thank you.
Thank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코러스 호텔이라는 곳이고요. 그러니까 도심인데 공항에서 여기까지 한 그랩 타고 왔는데 한 40분 정도? 한 50km, 40분 정도 되네요. 멉니다.
Thank you, sir.
Thank you.
So your room, just one room for 2 nights stay.
Yes. 2 nights, yes.
It's a Paradise Cabana king bed non-smoking.
Yes. 오. 오. 호텔 좋은데요? 어? 호텔 멋진데요? 오. 오. <laughs> 이게 1박에 10만 원 안 됐던 것 같은데? 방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 저희가 잠을 못 잤기 때문에 일단 좀 정리하고 좀 쉬고요. 저녁에 이제 야시장하고 나가 보겠습니다. 배터리를 <laughs> 기껏 충전해 놓고 안 가져와 가지고 다시 방에 가고 있습니다. 아, 왜 이러죠? 아직 젊은데 깜빡깜빡하네요. 오늘 파티 있나? 이게 차려입으신 분들이.
What floor? What floor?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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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hank you. Eh, aku pakai.
오케이.
Aku tak tahu pakai crown. Aku siap pakai kan aku. Aku siap. Aku siap. Semua pakai crown dalam tu. Menyesal Aku cantik lah, cantik kan?
Saya nak pakai bilik air.
Eh.
응.
Dah, dah. Going up?
Up. Yes.
Meriah, meriah. Lepas tu aku tak make up, aku make up sendiri. Nunggu dia make up lah. Kita make up kejap je. Ah, tu lah.
이게 언어가 무슨 언어일까요? 저 처음 들어보는 언어 같은데? 중국어는 분명히 아니고 저기 말레이어인가? 말레이어인 것 같아요. 그죠? 역시 페트로나스 트윈타워 랜드마크라는 사람 많네요. 지금 잘란알로 야시장 찾아가는 길입니다. 아까 그 KLCC 공원에서 2km라서 걸어왔는데 너무 더운데요.
아들 세탈 입고 댕기노. 아이고야. 여기구나. 나 사테가 먹고 싶은데? 꼬치? 응. 오케이. 오케이. 151, 155, 153. Very good. Okay, thank you. <laughs> 얼었다, 얼었어. 얼었다, 얼었어. 얼음 맥주, 얼음 맥주.
얼음이다, 그지? 너무 얼린 거 아니야?
좋지 뭐. 언다. 오, 미칩니다. 사테. 이게 페트로나스 트윈타워인데요. 또 랜드마크니까 야경을 한번 촬영하고 싶어가지고 삼각대가 필요하거든요. 장노출에 삼각대 무겁게 가지고 왔는데 한번 써봐야죠 그래도. <laughs> ISO 100, 셔터 스피드를 10초, 10초, 15초 줘볼게요. 이 장노출인데 최대한 조리개를 작게 짜가지고 이제 노출을 10초 동안 15초를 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빛이 작아도 빛을 15초 동안 충분히 받아들이겠죠.